사주 먼저 제공해 드릴게요.
네.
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십육 일생 여자분입니다.
이분, 제, 제가 이분을 봤을 때 그 이런 음, 까만, 이게 까만 조, 무늬라고 하면은 까만 데서 뒤에서 불을 비췄을 때 밝, 사방이 밝아지는 거 있잖아요.
네. 네.
그게 느껴지거든요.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나오려고 하시나? 어둠에서 밝은 빛이 이제 새벽에 이른 것처럼 이렇게 산봉우리에서 이제 해가 올라오려고 하는 오, 그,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.
음,
날이 밝아질 기, 깜깜한 밤에 이제 해는 아직 안 떠 있고 이제 음, 좀 밝아지려고 이제 어스름하게 이제 밝아지는 것처럼 왜 그런 게 나오지?
왜냐면 이분에게 곧 좋은 소식이 있거든요. 그 이유이지 않을까 싶네요.
예, 딱 그, 그 표현일 것 같아요. 까만 데에서 아까처럼 이게 사방이 불빛인 것처럼 뒤에서 후광이 비치는 것처럼 했고, 지금 또 보면은 산, 캄캄한 산에서 진짜 산은 깜깜한데 뒤에서 후광이 비치면서 그 해가 떠오르려고, 아직 해는 안 떴어요. 근데 그 밝은 그 해가 떠려고 하는 직전, 예, 그런 게 느껴져요.
음,
이분이 뭐 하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.
네.
완전 깜깜한 밤이었으니까.
음,
이분이 나이가 칠십팔 년이면 지금 사십오 세잖아요. 힘들었겠다.
오는 이제 사월에 결혼을 하게 되거든요.
아, 아니 진짜 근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결혼하면.
이게 <laughs> 깜깜한 정도, 제가 느꼈을 때는 어, 완전히 깜깜했어요. 자기 인생 자체가. 이게 사람 인생으로 표현한다면은 완전히 깜깜했는데 지금 이제 자기 인생을 좀 살아볼 것 같아요.
음, 네. 음,
예. 이게 지금 그 산에 밝은 해가 아니라 이제 떠오르는 거거든요. 이제 날이 밝아, 밝아지려고 하는 거 보니까 이분 결혼 생활 잘 할 것 같은데요. 예.
아,
아니, 아, 처음에 제가 그랬잖아요. 요거 딱 여기 완전 다 깜깜했는데 제 후광만 비친다고.
네.
그게 차근차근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밝아진다고 해야 되나?
네.
네. 사방, 이렇게 한쪽 면만 한 게 아니라 사방이 다 밝아졌어요. 제가 처음에 이것을 딱 받, 받았을 때. 근데 또 다시 또 또 받으니까 산봉우리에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되게 밝아요. 연예인이에요?
네, 연예인입니다.
잘 살 것 같은데요.
아, 그래요?
네. 잘 만난 것 같아요.
음,
누군지는 모르지만은 자기 약간 무명 같은 분이셨어요.
그렇게 막 엄청 큰 빛을 보지 못한 분이에요.
예, 그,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지, 지금 이제부터 이분이 연예인이라면은 그 남편분의 영향을 받아서 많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요.
음,
예, 너무너무 되게 힘들었을 것 같은데 <laughs> 영화다 싶을 정도로 이 세상 어떻게 살았을까 싶을 정도로 깜깜했는데 이 빛 보겠어요. 예.
어, 이 상대 이제 배우자 되시는 분은 어, 가수 박군 씨.
한 잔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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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<laughs> 다른 노래는 안 들어봤는데 한 잔에는 알아요.
예, 예, 그분.
<laughs> 예. 아,
이제 박군 씨가 한 일곱, 여덟 살 연하이고 이분이 이제 연상입니다, 이분이.
뭐 능력 좋네요. 아, 능력 좋네요.
음,
<laughs> 근데 그분 밝지 않아요?
네, 네, 네.
그분도 힘들었다고, 힘들었다가 이제 노래하면서 좀 풀었는데 이분도 되게 그렇게 좋아질 것 같아요.
음, 음,
아니, 진짜 깜깜한 거였는데 해가 지금 이제 뜨려고 아직 해는 안 떴어요. 근데 밝아지고 있으니까 해는, 해는 계속 떠오르잖아요. 잘 살 것 같아요.
음, 좋네요.
스포트라이트 많이 받겠는데요, <laughs> 박군 때문에.
아, 그래요?
예, 아무래도 그 남 신랑의 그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요?
음,
아무래도 그냥 일반인 결혼하는 거하고 연예인끼리 결혼한 거, 그 또 박군이란 분이 또 사연이 있잖아요.
음,
<laughs> 같은 힘들었던 거 공감하면서 잘 살아가겠죠.
좋습니다. 마무리할게요.
네.
감사합니다.